힘들죠 힘들죠. 뭐 오늘도 잔인한 세상은 널 비우고 거울 앞에서도 기죽고 또 홀로 술잔을 비우고 Don't know where to go. 단 한 번의 실수로 모든 것을 잃고 Oh no. 고개를 숙일 땐 손을 모아 날개를 피고 You can fly. 눈을 뜨며 맞는 아침 똑같은 방향뿐인 사람의 나침반. 만만한 세상에 쉽게 무릎 꿇고 쉴 새 없이 신세 타타타 타령만 나아아아 아련한 옛 꿈을 쫓던 가련한 두 팔로 화려한 날개를 피고 You can fly higher. 저 하늘 위의 새들보다 You can fly higher. 단 하나뿐인 그대와 나의 그대와 나 Fly my baby. 세상이 뭐라고 말해도 Fly fly get 'em up high. 누가 뭐래도 가라고 go go Fly my baby. 사랑이 널 두고 떠나도 Fly fly get 'em up high. 하하하하하 oh fly. 그대가 가진 것은 없어도 You can fly. 사랑이 차갑게 널 버려도 You can fly. 아픈 가슴에 숨이 멎어도 You can fly, you got to fly sky high. 하하하하. 눈을 뜨고 바라봐도 빛은 없고 꿈을 꾸며 살아가도 길은 멀고 내 뜻대로 가도 숨을 몰아쉬고 진실을 말해도 돌아섰죠. 아직도 찾는 것을 못 찾았고 아무도 너를 사랑하지 못한다고 낙오감에 빠져도 never die. 날개를 피고 you can fly. 누가 뭐래도 higher. 나는 절대로 저 하늘 위의 새들보다 내 꿈을 포기 못해. You can fly. 누가 뭐래도 higher. 나는 절대로 단 하나뿐인 그대와 나 내 꿈을 포기 못해. Fly my baby. 세상이 뭐라고 말해도 fly fly get up high. 누가 뭐래도 가라고 go go Fly my baby. 사랑이 널 두고 떠나도 fly fly get 'em up high. 하하하하하 어. 괜한 한숨에 지워지는 단 한 번의 꿈, 몇만 번의 시도 위에 갈라서는 문, 눈을 뜨고 살아가면 보여 희망의 연기가 모두 털어져 비감의 먼지다. 역시 나 때론 겁이 나 천천히 가 그의 꿈을 쉽게 버리나 때론 낮게 나는 새들 멀리 봐. 어두운 밤일수록 밝은 별처럼 더 빛나. Fly. 세상이 뭐라고 말해도 yeah high school fly. 사랑이 널 두고 떠나도 EPIK. 세상이 뭐라 말해도 Fly, fly, get 'em up high. 사랑이 너를 떠나도 Fly, fly, get 'em up high. EPIK.